혜린아 안녕. 수능특강 10강 1번 지문 볼게요. 10강 1번의 주제는요. 위기 상황을 이용해서 정부가 자신의 권력을 확장시키는 이 간사한 방법에 대해서 좀 볼게요. People, 사람들은 usually accept, 보통 받아들인대요. More restrictions, 더 많은 제한들을 받아들인단다. 원래 제한받는 건 싫어하잖아. 그런데 그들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언제 더 받아들이려고 하냐면 위기의 시기, 상황이 안 좋아. 그럴 땐 사람들이 내가 어떤 제한을 받는 걸 더 받아들인다는 거죠. 왜요? There was a widespread belief. 널리 퍼진 믿음이 있거든. 어떤 믿음이 있냐면 동격 that as long as 뭐뭐 하는 한이죠. Everybody, 모든 사람들이 goes along with the stricter rules. 더 엄격한 규칙을 go along with 따른다면, 따르는 한, 그러면 we will all get through it. 우리가 모두 get through it. 그 위기를 거쳐갈 거고 결국은 we can get back to normal. 다시 원래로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지. 뭐 했을 때? 그것이 끝이 났을 때. 자, 이런 믿음이 있대. 여기 있는 it이나 여기 있는 it은 둘 다 위기에 대한 얘기지? 위기 어디 갔어? 위기 어디 갔어? 없어? 요 위기. 위기. 아, 지금 우리 모두가 힘든 거야. 그래서 좀 서로 배려하고 지킬 건 지켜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규칙을 좀 따라. 그 대신에 아, 이걸 우리가 잘 지키고 이겨내면 나중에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당장 나한테 제한되는 이 어떤 제한 사항들을 사람들은 견뎌낸다는 거지. 그것이 was true, 사실이었대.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다. 언제? During the Depression. Depression은 세계 대공황이지. 이거 되게 어려운 경제 침체 시기, 위기 시기잖아. When the U.S. federal government, 미국 연방 정부가 exploded in size. 뭐야 이거 갑자기? 정부의 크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대. 정부의 크기가 커졌다는 건 뭐가 커졌다는 거야? 정부의 힘이 커졌다는 거거든. 정부의 힘이 지금 왜 커진 건데? 국민들을 아까 뭐 한다고 그랬어? 힘든 시기에 많이 제한한다며. 야, 너 이거 하지 마, 너 이거 하지 마. 이렇게 국민을 제한하면 상대적으로 정부의 힘은 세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세계 대공황이라는 이 위기 시기에 정부가 사람들한테 야, 니네 규칙 좀 지켜. 내가 좀 더 제한 좀 할게. 너네 이거 참으면 원래대로 돌아갈 거라고 믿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믿고 참아봐. 그렇게 하면서 쟤들은 그걸 이용해서 힘을 키우는 거지.
세계 대공황 때만 그랬니? 아니, 또야. It was true. 역시나 사실이었대. 여기나 it이나 that이나 다 앞문장을 가리키는 거야. 2차 세계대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때 사람들을 역시 받아들였대요. 뭐를? All kinds of rationing. 모든 종류의 rationing은 분배야, 분배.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다 사 먹을 수 없고 정해진 대로만 받아서 먹는 거야. 제한 맞지? 분배는 역시 제한을 얘기하는 거야. 제한적으로 주는 거니까. 이걸 받아들였고 또 임금 그리고 가격 통제. 임금은 월급을 말하는 거지. 나의 월급이나 또는 물가 같은 것들도 모두 국가가 통제하고 있었는데 이것들을 다 국민들이 받아들였다고. 왜? 이거 지금 잘 참으면 나중에 원래대로 돌아갈 거라는 믿음 때문에. 그런데 as a matter of fact, 사실은 말이야. 사실은 말이야. 이런 위기의 순간을 통해서 정부의 권력을 확장하는 것은 언제? 자, emergency가 긴급 상황, 위기 같은 말이지. crisis랑. 위기의 시기에 정부의 힘을 확장시키는 건 사실 어때요? So that 구문이네. 너무 쉬워. 그리고 국민들에 의해서 잘 받아들여져. 그렇잖아. 위기 있다고 말하면 국민들은 다 쫄아가지고 알겠습니다. 받아들일게요. 한단 말이야. 얼마나 이용하기 쉽니? That, 그래서 it has been 가주어 the formula, 하나의 공식이 되었대. 의미상의 주어 뭐가? 의미상의 주어 아니구나. 어, 안 돼요, 안 돼. 들어오지 마세요. 잠깐만 들어오지 마세요. 오케이. 그래서 그것은 공식이 되어 왔대. 뭐를 위한? Expansion, 확장을 위한. 심지어 언제조차도? 야, 위기 시기에는 그렇다고 쳐. 근데 평화로운 시기에는 왜 사람들을 겁줘서 통제를 받아들이게 만드냐? 자, 예를 들어 보는 거야. Convince. 납득시켜, 확신시켜. 누구에게? 대중에게 that 이하를. 예를 들면 너 대중한테 there is a crisis. 어떤 위기가 있다라고 한번 확신을 시켜봐. 여러분, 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응, 쫄겠지. Then and 그러면 do, 해라.
명령문이야, 역시 해라. 뭐를? Whatever you want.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해라. 즉 할 수 있다는 얘기야. 국민한테 위기가 있다는 인식을 심어주잖아. 그럼 그때부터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왜? 국민들은 아까 말했잖아. 다 참고 받아들인다고. 그렇게 이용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현대사회에 와서 어떤 식으로 국가가 국민의 자유를 제한하는지, 어떤 구실로. There has been 첫 번째 war on poverty야. 여러분, 지금은 가난과의 전쟁. 전쟁은 곧 위기랑 같은 말이지. 지금은 가난의 위기 시기입니다 라고 국민한테 확신을 시키거나 납득을 시켜. 또는 the war on drugs. 여러분, 국민 여러분, 마약과의 전쟁 위기 시기입니다. 또는 여러분, 건강보험료 위기입니다. 또는 여러분, 교육에 있어서의 위기의 시기입니다. 또는 여러분, 주거에 있어서 위기의 시기입니다. 또는 노인들을 위한 처방약품의 위기입니다. 등등등등등. 이건 해석할 필요가 없죠. 그냥 온갖 종류의 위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위기는 전부 다 누가 만들어낸 거야? 정부가 다 만들어낸다고요. 왜요? 이렇게 해서 국민 뭐 하려고? 통제하려고. 구실로, 국민 통제를 위한 구실로 온갖 종류의 위기가 있다고 국민한테 말한다고요. 자, 이것 중에 가장 최근에 구실 삼은 게 뭐였냐면 The War on Terror예요. 테러와의 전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뭐 했어요? 미국이 이라크 이런데 드론 보내서 폭격하고 전쟁 벌이고 막 그랬잖아요. 이거 다 구실 삼는 거죠. Time will tell. 시간이 지나면 알려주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만, The expansion of government powers. 이렇게 정부 힘의 확장은요, 언제나 바꾼대요. 뭐를 바꿔요? 바로 균형을 바꾸게 된답니다. 뭐 사이의 균형인데요? Those. 사람들, 어떤 사람? Who govern이니까 govern 지배하다라는 뜻이잖아. 그럼 지배하는 사람들이니까 이건 총체로 뭘 말하는 거예요? 정부가 되겠죠? 정부와 두 번째 those 역시 사람들, 어떤 사람? Who are governed니까 수동태, 지배를 받는 사람이니까 이건 뭐예요? 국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힘이 세지면 언제나 정부 쪽과 국민들 사이의 힘의 균형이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입니다.